자, 이제 계속 녹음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영산강 유역 묘제가 변하는 거에 관해서 잠시 얘기를 했는데, 에, 결론은 이런 겁니다. 이 백제 부여시라는 게 뭐냐 이거죠. 백제 부여시, 백제 목시, 백제 사시, 이 삼 대 성씨가 영산강 유역에서 옹관묘 쓴 사람들이라 이겁니다. 그리고 섬진강 유역에는 이 장고분이 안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영산강 유역의 이 옹관묘 지대는 옹관묘 지대와 영산강 유역의 장고분 지대가 겹쳐요. 그러니까 영산강 유역에 나타나는 전방 후원분은 옹관묘 지대만 나타납니다. 그 옹관묘 지대가 아닌 섬진강 유역에는 안 나타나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영산강 유역의 핵심인 나주에는 없습니다. 나주에는 없고 외곽에 주로 흩어져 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 무덤을 보면은 정복 비정복 관계가 아니다. 섞여 살았다는 겁니다. 섞여 전혀 그 어떤 이타적인 것이 없었어요. 같이 살았다는 겁니다. 에, 그런 이제 특징이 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전에 일본의 고분 시대에 관해서 한번 생각했습니다. 일본의 고분 시대, 우리가 전기 고분 시대, 중기 고분 시대, 후기 고분 시대, 통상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디에 다른가? 에, 일본이 그 삼 세기 중반까지를 야요이 시대라고 하고 삼 세기 후반부터 우리가 고분 시대라고 합니다. 그 시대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삼 세기 중후반에 낙동강 유역에서 일본의 큐슈로 대규모 이민이 발생합니다. 아니 왜 이민이 발생합니까? 그 이유는 삼 세기 중반에 낙동강 유역이 북방 유목민족들에 의해서 정복당해요. 뭔 정복을 당합니까? 제, 제, 책 보십시오. 삼 세기 중반에 북방 유목민족 기마군단이 들어와가지고 낙동강 유역을 정복, 정복합니다. 그래가지고 삼 세기 중후반에 낙동강 유역에서 원래 가야의 분국이 규슈에 있었어요. 그래서 큐슈 쪽으로 대거 사람들이 피난을 가는 거예요. 거기로만 갑니까? 아, 그거 아니죠. 마한 동부 지역으로도 피신을 해요. 마, 마한 동부 지역으로도. 아무튼 그래서 큐슈 쪽으로 대거 민족 이동이 벌어집니다. 삼 세기 중반에. 그러니까 연쇄 반응으로 큐슈 지역에서 혼슈 지역으로 또 대규모 민족 이동이 발생해요. 삼 세기 후, 중, 후반입니다. 그러니까 삼 세기 중반 이전에 있던 외국에 있는 많은 소국 체제가 다 붕괴돼요. 다 붕괴되고 예, 대혼란이 오는 거죠. 일본 고대사의 중심이 규슈에서 혼슈로 이동해요. 혼슈로. 그게 전기 고분 시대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전기 고분 시대에 이제 전방 후원분이 나오는데 언제까지를 전기 고분 시대라고 하냐면 삼백구십육 년 잔국이 토벌되던 팔월까지입니다. 삼백구십육 년 팔월 고구려군에게서 잔국이 토벌될 때까지, 삼 세기 후반에서 사 세기 말이에요. 여기까지를 우리가 전기 고분 시대라고 해요. 그리고 잔국이 토벌되던 삼백구십육 년부터 일본 고대사가 잔국 정부가 천도에 따라서 중기 고분 시대로 바뀝니다. 그래서 전기 고분 시대는 우리가 가야식 고분 시대라고 하고 중기 고분 시대는 백제식 고분 시대라고 해요. 그 이유는 전기 고분 시대는 가야와 유사한 유물들이 나오고 중기 고분 시대는 백제와 유사한 유물들이 나옵니다. 가장 큰 게요. 그 다음에 무덤을 쓰는 위치도 그렇습니다. 가야는 무덤을 어디 있습니까? 언덕에 있어요. 전기 고분 시대는 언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제는 무덤을 어디 있습니까? 백제는 무덤을 평지에 써요. 더 농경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백제가. 중기 고분 시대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무덤을 평지에 써요. 그 다음에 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전기 고분 시대에는 말과 관련된 유물이 안 나와요. 일본에 말이 없어서요. 그 다음에 중기 고분 시대에 가면 말과 관련된 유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기 고분 시대에는 이제 중, 그러니까 삼 세기 중반의 대혼란으로 일본 소국 체제가 해체된 후에 사 세기까지 일본의 국가가 없었어요. 정부가 없었다는 겁니다. 정부가. 정부가 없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역사를 기록할 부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관이 없습니다. 우리 일본서기를 보면은 전기 고분 시대 백오십 년 정도가 공백이에요. 없어요, 기록이. 일본서기 편자들이 그 중기 고분 시대에 관한 기록을 많이 찾았을 겁니다. 못 찾았어요. 못 찾았으면 일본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백사십칠 년에 죽은 비미호를 이십이 년에 낮춰가지고 이백육십구 년에 죽은 걸로 옮깁니다. 그 다음에 삼백구십 년에 즉위한 응신을 백이십 년을 올려가지고 이백칠십 년에 즉위한 것으로 해서 양쪽을 맞춰요. 그래서 일본 서기에는 중기 고분 시대의 기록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 중기 고분 시대에 정부가 없었기 때문에 국가 조직이 없었어요. 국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꼭 물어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삼국사기 신라 본기를 보면은 사 세기에 강력한 왜국이 나오지 않느냐? 왜 국가가 없느냐?
사 세기에 나오는 신라본기 사 세기에 나오는 왜는 일본 열도가 아닙니다. 그건 한반도에 있는 가야 세력이에요. 신라와 국경을 남북으로 접하고 있던 임나가야입니다. 전혀 다릅니다. 왜 가야인지는 제 책을 설명을 하면 길어요. 예, 제 어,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기 고분 시대의 기록이 없다. 국가기관, 국가 조직이 없어요. 일본에 없었습니다. 근데 사 세기에 한반도 남부와 일본 열도는 문화적으로 어느 정도 차이가 있었냐면 전기 고분 시대입니다. 사 세기에 한 오십 년 정도 뒤떨어졌어요. 일본이 말이 없었으니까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국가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에, 우리가 항상 쓰는 얘기인데 사 세기에 전기 고분 시대인이 바다를 건너서 가야에 와서 가야를 정복했다는 말은 뭐와 똑같냐면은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가 와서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한 게 아니고 아메리카 대륙 원주민들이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서 유럽을 정복했다는 말이나 같다. 한마디로 어불성설이다. 맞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당연한 얘기입니다. 사 세기의 양쪽이 수십 년 이상의 문화적 차이를 보였어요. 사 세기의 한반도와 전기 고분 시대의 일본은 한 오십 년 정도 문화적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다가 일본 열도가 한반도와 고고적으로 고고학적으로 대등하게 되는 건 언제입니까? 바로 오 세기입니다. 중기 고분 시대, 중기 고분 시대에 들어가서 일본 열도는 국가, 강력한 국가의 흔적들이 나타나요. 특히 백제의 흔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가지고 한반도와 대등해져요. 중기 고분 시대의 일본의 지배층이 어떤 사람인가는 제가 예전에 그 무령왕, 무령왕 탄생 배경 설명할 때 얘기를 했어요. 중기 고분 시대의 외국의 지배층은 전부 누, 어떤 사람입니까? 전부 다 부여씨예요. 볼 필요도 없습니다. 어, 그것 보고 놀란 사람도 있는데 그 한일 고대에 대해서 약간만 생각했으면 그 당연한 겁니다. 왜 그래요? 웅진에 있던 목지국이 부여씨가 통치하는 여구왕, 여휴왕 다 진왕들입니다. 부여씨 왕조가 그대로 외국으로 천도를 했어요. 그러니 외국 지배층이 부여씨밖에 없죠. 당연한 겁니다. 외국의 지배층이 뭡니까? 영산강유역의 삼성이에요. 부여씨, 목씨, 사씨예요. 그건 지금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언제까지가 중기 고분 시대냐면 사백구십팔 년입니다. 사백구십팔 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동성왕이 대군을 이끌고 영산강 유역의 핵심인 무진주의 진주예요. 그때를 기준으로 중기 고분 시대가 후기 고분 시대로 바뀝니다. 일본이. 그러나 후기 고분 시대도 백제식 고분 시대예요. 단지 뭐가 바뀌냐니까?
그 외국의 주도 세력, 주도 세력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에 따라서는 중기 고분 시대와 후기 고분 시대는 둘 다 백제식 고분시대 때문에 묶어가지고 후기 고분 시대로 그냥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전기 고분 시대, 그 다음에 중기 고분 시대, 후기 고분 시대가 있는데, 중기 고분 시대는 어디서 어디까지냐? 광개토왕에서 잔국이 토벌되던 삼백구십육 년에서 동성왕이 대군을 이끌고 무진주에 진주하던 사백구십팔 년까지, 거기 약 백 년을 우리가 중기 고분 시대라고 합니다. 중기 고분 시대에는 외국은 아주 그 한반도와 대등한 정도의 강력한 국가의 흔적이 발견되는 거예요. 예, 고고학적으로 대등해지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일본의 그 고분시대 얘기를 했어요. 제 말 중에 틀린 걸 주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됩니다. 단지 참고하는 정도로만 하시고 여러분은 더 나은 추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광주 국립박물관에서 가서 본 것을 얘기하겠습니다. 뭘 봤는가? 신덕고분은 영산강역에서 함평입니다. 함평이면 하류에 해당해요. 그리고 거기는 영산강유역 고유의 원형분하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위아래로. 그러니까 무덤 두 개가 전혀 다른 외식 무덤과 영산강 고유 무덤이 같이 있어요. 그렇게 무덤을 비슷한 시, 시, 시대에 같이 쓸 수 있는 것은 같은 집안이니까 가는 건 겁니다. 그렇게, 그렇지 않으면 그 무덤을 같이 못 써요. 자, 신덕고분 전포로 딱 들어가 보니까 특징이 뭡니까? 무구들이에요. 갑옷, 갑옷이 비늘 갑옷입니다. 그 오 세기 후반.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투구, 마구. 그, 거기 보고 느낀 것은 건장한 사람입니다. 체격이 아주 건장한 무인이 아니면은 그걸 착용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칼이 나오는데 칼이 커요. 칼이 당시에 오 세기 후반에 일본 열도에서 유행하던 칼입니다. 무슨 얘기냐? 그 사람은 외국에서 온 거예요. 외국에서. 칼 양식이 한반도 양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체격이 건장한 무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보는 것이. 두 번째는 뭐냐면 이빨. 이빨이 나왔어요. 이빨이 뭐였습니까? 우리가 범죄수사학이나 볼 때 이빨이 피장자의 나이를 추정하는 겁니다. 이빨 보면 나이를 하세요. 제 이빨 또, 또 보면 아마 제가 몇 살인가 대충 나오는 거 마찬가지. 이빨을 보니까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사람이 무덤에 누워있다는 것은 자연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연사가 아니고 전사예요. 전쟁터에서 죽, 죽었거나 부상당해서 와서 죽은 겁니다. 네, 건장한 무인이 장군인데 젊어서 죽은 거예요.
아, 금동관. 금동관이면 금동관 조각이. 그 사람은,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금동관을 쓰고 있다는 건 이거 무슨 얘기냐면, 나이 많은 사람이 금동관을 쓰고 있는 것은 자기 당대의 후왕의 위치까지 이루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나 젊은 사람이 쓰고 있다는 건 뭡니까? 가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할아버지 유해가 후왕급의 막강한 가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산강유역 같으면 부여시, 목시, 사시 뭐 그 정도 됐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에... 자, 또 신덕고분에 이런 게 있는데, 자, 이제 여기 준비가 됐어요. 사람을 추정할 준비가 되고, 이제, 이제 뭘 하냐. 사백칠십오 년 전방후원분이 나타나는 사백칠십오 년에서 오 년 동안 사백칠십구 년까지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잠깐만. 에, 제가 좀 더 준비를 잘 해가지고 했으면 되겠는데, 아, 저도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준비를 철저히 못했습니다. 에, 자, 자, 사백칠십오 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백칠십오 년에 고구려의 장수왕이 삼만 대군을 이끌고 한성을 공격합니다. 내려와가지고 개로왕이 통치하던 백제를 포위해요. 서울을 포위하는 겁니다. 가을 구월에 고구려 대군이 남하해서 서울을 포위하고 함락위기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구려 대군에 의해서 한성이 포위됐다는 소식이 외국에 건너가요. 그래서 외국을 통치하던 누굽니까? 개로왕의 친동생인 곤지의 귀에 들어갑니다. 곤지가. 그럼 곤지가 어떻게 됐어요? 곤지가 이 한성이 포위되니까 급히 구원군을 파견합니다. 곤지의 구원군이 파견돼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원로 대신인 목만치한테 명령을 해가지고 빨리 가라. 제일 가까운데. 그래서 한반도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예요? 규슈입니다. 규슈 제일 가까운 데 있는 군대를 이끌고 백제 구원군을 이끌고 달려가요. 그 삼국사기에 나옵니다. 삼국사기에 뭐가 나오냐면 문주왕이 신라에 가서 일만 구원군을 데리고 와보니까 이미 한성이 폐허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목현만치와 조미걸취 두 사람과 함께 웅진으로 천도를 하는 거예요. 이 상황이, 이 상황을 좀 더 얘기하면, 그러니까 곤지가 최대한 서둘러서 한반도에서 제일 가까운 규슈 지역의 군대를 백제를 구원하기 위해서 파견한 겁니다. 그래서 목현만치를 사령관으로 조미걸추를 부사령관으로 하는 구원군이 가는데, 조미걸추는 뭡니까? 규슈 지역의 후왕이라고 봅니다. 규슈 지역 후왕이에요. 그리고 군대의 규모는 신라, 신라에 가서 문주왕이 몇 명 데려옵니까? 만 명을 데려오는 거예요. 적어도 규슈 지역 군대 만 명 이상을 이끌고 달려갔다고 봅니다. 목현만치하고 조, 조미걸추가. 그 달려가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미 한성이 다 함락돼서 다 불타고 폐허돼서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대해서 에... 일본 서기는 뭐라고 하고 있느냐? 천황이 곤지입니다. 백제가 고구려에게 멸망하였다는 사실을 듣고 구만나리를 문주왕에게 주어 나라를 다시 일으키게 하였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한성이 폐허가 됐어요. 그, 자, 우선 이제 백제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이거죠. 한성이 고구려원의 포위 공격 받으니까 어디서 원군이 옵니까? 금강유역에서 원군이 옵니까? 안 와요. 금강유역도 군사력이 있습니다. 영산강유역에서 옵니까? 안 와요. 영산강유역 군사력이 있는데 낙동강유역에서 안 옵니다. 어디서 옵니까? 딱 두 군데서 와요. 하나가 신라, 하나가 외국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당시 신라는 백제 왕비족이었어요. 비유왕이, 개로왕의 아버지입니다. 비유왕이 신라하고 혼인해서 혼인동맹을 맺고 있었고, 그 문주는 신라 왕족이었어요. 그러니까 문주는 왕비족인 거죠. 그래서 신라에 뛰어가서 원군을 이끌고 옵니다. 만 명을. 외국은 어때요? 외국은 개로왕은 동생이에요. 외국을 통치하던 곤지가 웅략 천황의 곤지입니다. 그 웅략이 곤지조예요. 그러니까 곤지가 구원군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외국과 신라만 구원군이 와요. 신라군은 만 명, 외국 군대가 어느 정도인지 군사력 규모가 안 나오는데 적어도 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목현만치하고 조미걸추가 이끌고 온, 여기 보면 에, 그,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십 년조, 웅략 이십 년조에 보면은 장수왕이 한성을 점령했어요. 한, 한성을 완전히 토벌했어요. 토벌하고 더 내려갑니까? 금강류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고 있으니까 부하 장군들이 물어봅니다. 장수왕한테, 아, 왜 안 내려갑니까? 물어보니까 장수왕이 왜 더 이상 안 내려가는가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과인이 듣기에 장수왕이 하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안 내려가는 이유를, 백제국은 일본국의 관가가 된 것이 유래가 오래되었다. 백제국은 오래전부터 일본국의 관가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이건 상당히 신뢰도 높은 겁니다. 관가는 뭡니까? 왕비족이라는 얘기예요. 왕비족. 그러니까 백제국이 일본국에 오래전부터 왕비족이 언제부터입니까? 사 세기부터예요. 그러니까 백오십 년 이상 된 거죠. 물론 일본국이란, 아니 일본이란 건 언제 만들어진 단어입니까? 고구려 백제 망하고 칠 세기 말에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원문은 일본서기 편자들이 본 원문에는 이렇게 안 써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고친 겁니다. 일본국으로. 그럼 뭐라고 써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이 상상에 맡깁니다. 백제국 일본국 관가했다 이겁니다. 이건 상당히 맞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고구려 장수왕에게 곤지가 보낸 백제 구원군이, 그러니까 목현만 채우고 조미걸추가 이끄는 백제 구원군이 달려오고 있다는 소, 보고를 받은 겁니다. 장수왕이. 그러니까 그 확진을 피한 거죠. 이미 목표를 이루었으니까. 그래서 더 이상 안 내려가고 돌아가는 겁니다. 이걸로 볼 때 신라, 신라군 얘기는 안 나오지만 신라군이 만 명 오는데 그 곤지가 보낸 규슈 지역 구원병도 적어도 만 명 이상 됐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장수왕이 장군들에게 한, 한 얘기인데 어떻게 이게 일본서기에 실려 있는지는 이제 잘 알 수 없지만 장군이 그 얘기를 듣고 병사들한테 왜 우리가 안 내려가는가 설명을 한 것이 병사 중에 음, 나중에 그 어떻게 통해서 외국에 간 사람이 있었던가 아무튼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일본서기에 그 남아있지 않, 원어는 다르지만 아무튼 장수왕이 왜 더 이상 안 내려가는가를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럼, 그러면 뭐냐면 그럼 완전히 폐하가 됐어요. 그럼 어디로 갑니까? 웅진으로 갑니다. 웅진으로 가라고 한 사람이 곤지란 얘기예요. 곤지. 곤지가 폐하가 되니까 그럼 웅진으로 내려가라. 왜 웅진으로 내려갑니까? 그 이유가 삼국사기에 있어요. 웅진 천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궁궐을 수리해요. 궁궐을. 궁궐을 새로 지, 짓는 게 아닙니다. 수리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삼백구십육 년에 백제 왕실이, 즉 잔국 왕실이 외국으로 천도하기 전에 쓰던 궁궐이 쓰던 거예요. 웅진에. 궁궐을 다시 수리해가지고 이제 문주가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사백칠십오 년, 사백칠십육 년에 벌어진 일이에요. 자, 그러니까 사백칠십칠 년에 어떻게 됩니까? 사백칠십육 년에, 네, 사백칠십오 년에 고구려군이 내려와가지고 개로왕을 비롯한 왕족이 다 죽어요. 그러니까 왕의 후사를 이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 무령왕이 안 죽었는데, 무령왕이 안 죽은 이유는 당시 서울에 없었어요. 어떤 이제 인터넷 보면 이제 잘못된 내용들이 많이 돌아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령왕이 외국에 있었다. 이 거짓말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곤지가 무령왕의 어머니를 데리고 가다가 무령왕을 낳으니까 아들은 어떻게 됩니까? 백제로 보냅니다. 백제로 돌려보내고 무령왕의 어머니만 데리고 외국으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무령왕은 외국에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돌아갔어요. 또 인터넷상에 보면은 이상한 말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에, 무령왕이 사마왕자입니다. 그 다음에 동성왕은 뭡니까? 모대왕 왕자예요. 그, 그래서 에, 무령왕을 사마왕이라고 하니까 성이 사고 이름이 마고, 동성왕은 모대왕자라고 하니까 성이 모고 이름이 대고, 뭐 이런 얘기도 돌아다니는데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건 왕이 시호에 똑같아요. 뭐 근초고왕이 성이 근이고 이름이 초고입니까? 아니죠. 곤지가 뭐 성이 곤이고 이름이 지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당시 사람들이 부르던 일종의 시호예요. 삼국사기나 삼국유사 기록대로 무령왕은 부여융, 동성왕은 부여대가 맞습니다. 잘못된 거죠. 무령, 그러니까 무령왕은 당시에 목숨을 구한 이유가 서울에 없었어요. 서울에 없었기 때문에 당시 다 죽는 상황에서 또 그 목숨을 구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백제 뭡니까? 왕통이 끊겼어요. 다 끊기니까 사백칠십칠 년에 됩니까? 사백칠십칠 년에 곤지가 귀국합니다. 곤지가 어디 갔어요? 아, 곤지가 귀국하는데, 곤지가 귀국하고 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잠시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